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보드입니다. 아까 전, 아까 전에 조금 한 오 분밖에 못했는 거 양해 부탁 바랍니다.
서드입니다.
저 용량이 얼마 없기 때문에, 네. 네, 지금 했는데요. 어, 이 편 바로 시작할까요? 네, 시작하겠습니다. 소드님, 우리 나무 좀 캐, 나무 좀 많이 캡시다.
나무 저 한 세트 있습니다.
네, 그러면
일단 먼저 나무에다 집을 짓죠.
아직은 지, 지을 때가 아닙니다. 아닙니다.
저기요, 제가 지금 좋은 걸 발견했어요.
내놓으세요.
No no.
내놓으세요. 내놓으라고!
저기요?
저기요, 님 어딨어요?
아, 저기 일단 여기 빠져나가서 얘기합시다.
죽여드릴까요?
싸움 안 하자는 사람이 누구더라.
반말 쓰지 맙시다.
예, 일단 집부터 짓죠.
어, 늑, 늑대가 있군요. 여기 오세요. 여기서, 여기 집 지시, 집 지으시다.
저기요? 왜 스폰 장소에서 가서 하나요?
스폰 장소에 오세요.
아, 왜 거기서 하나요? 거기는 좀 짧아서 안 한 게 나을 것 같아요.
오, 됩니다. 이 정도, 이 정도의, 이 정도의 칸은 충분하게 됩니다. 오세요, 님.
겁나 많네요.
네, 겁나 많죠. 지금 이 버섯을 캡시다.
집 존나 많이 할게요. 저기요, 제가 지금 어, 좀 갖고 있어서 저 먼저 침대를 좀 만들게요.
아, 님. 아, 제발. 님!
님도 빨리 했어야죠. 아침으로 좀 바꿔주세요.
아, 웃지라고요. 네. 아, 지금 제가 아침으로 바꾸겠습니다. 네. 좀 기다려 주십시오. 양해 부탁 바랍니다, 님들. 님들은 쿨하다니까요.
예, 예.
아, 요걸 하는 거입니까?
No no.
여기에서 요걸 없애고,
전 모래나 캘게요.
네.
막 누르는.
지금 좀 늦고 있죠. 네. 양해 부탁 바랍니다, 님들. 죄송합니다.
저기요, 님이 나가서 모래가 안 캐지요.
네, 제가 나갈, 나가야 딱 되거든요.
튕겼어요.
원래 튕긴 게 아닙니다. 님 착각하지 마세요.
다시 해주세요. 근데 님 나간 김에 하나, 침대 하나 더 소환하지.
아, 그렇네요.
뭐죠?
뭐죠? 뭐죠?
아, 워워.
뭐죠?
잠시만요. 보드님, 침대 하나 더 꺼내세요. 그럼 되죠.
어? 내가 왜 이렇게 보이는 거죠? 저 양띵 아니었나요?
아, 지금, 어, 그러고 보니 이상하네요. 왜 이러죠?
네, 다시 껐다 나오겠습니다.
마.
죄송합니다, 님들.
침대 하나 더 꺼내세요.
일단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